여기도 느낌 있다. 어. 야, 저기 향나무 숲까지. 오, 특이한 조명이다. 오, 이쁘다, 이거. 음, 귀엽네. 가와이네. <laughs> 달토끼 모양. 하하. 저 모여라 꿈동산인데? 와, 너무 이쁜데? 야, 딱 취향저격했다, 이건. 와. <laughs> 진짜 귀엽네. 야.
내가 사진 찍을 진짜. 내가 끌고 다녔어.
아이고, 어휴, 어, 어휴.
노래도 괜찮아. 빛나니까. 와, 좋은 문구야. 음흠. 음흠. 어, 나비 멋있다.
사진 다운을 받아야겠네.
야, 상당히 멋있는데요? <laughs> 겨울이 없다면 봄은 없다. 야, 이쁘네. 이게 다 그 섹션마다 분위기를 다 다르게 해놔서 너무 이쁘다. 누구나 꽃이 핀다. 그렇지. 하하. 야, 나 이거 조명이 이쁘네, 이거. 어, 참 좀 이쁜데. 야, 이쁘다. 자, 우후. 이뻐요.